아이들과의 재미있는 수업 활동을 고민하고 계시나요? 카훗, 멘티미터, 패들렛 등의 외국 에듀테크 플랫폼을 통해 어렵게나마 그 해결책을 찾고 있진 않으신가요? 아직 퀴즈앤을 활용해보시지 않았다면 선생님들의 고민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도 있을 듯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간단하게 게임 기반 학습 플랫폼인 퀴즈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통해 퀴즈앤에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 화면에서는 화면 상단에 위치한 메뉴와 화면 좌측에 위치한 메뉴를 보실 수 있습니다. 퀴즈앤은 크게 실시간 또는 과제 형태로 퀴즈쇼를 진행하고 참여할 수 있는 쇼 기능과 온라인 협업 활동을 위한 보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쇼의 기능 중에서 실시간 플레이는 현장에 모여 진행자의 화면을 보면서 퀴즈쇼를 진행하는 실시간 현장 모드와 서로 다른 장소에 있는 참가자들과 비대면으로 참여자의 화면을 통해 퀴즈쇼를 진행하는 실시간 원격 모드로 구분됩니다. 쇼의 또 다른 기능인 미션 모드는 일종의 과제와 같은 개념으로 미션을 생성할 때 정해놓은 기간 내에 참여자들이 자유롭게 참여하여 경쟁하는 퀴즈쇼의 또 다른 진행 모드입니다. 이렇게 미션 제목과 기간 옵션을 설정하여 미션을 생성하면 참여자들에게 공유할 수 있는 링크 또는 핀번호가 안내되고 이를 복사하여 참여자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퀴즈앤에서는 실시간 플레이와 미션 모드 외에도 혼자 풀어보기 모드와 같은 일 인 퀴즈풀이 모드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실시간 플레이와 미션 모드는 닉네임으로 참여한 학습자들의 학습 이력이 리포트로 남게 되어 진행자가 실시간 플레이 또는 미션 종료 후에 학습 이력을 확인할 수 있지만 혼자 풀어보기 모드에서는 별도의 학습 이력이 남지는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퀴즈앤에서 제공하는 협업보드 기능입니다. 한국형 패들렛이라 불리는 퀴즈앤 보드에서는 현재 총 여섯 가지의 템플릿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각각 담벼락, 그룹형, 방탈출, 챌린지, 컬렉션, 타임라인 템플릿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시는 담벼락, 그룹형 외에도 패들렛에서는 없는 방탈출 챌린지 템플릿이 눈에 띄는데요. 퀴즈앤 보드의 방탈출 템플릿을 활용해서는 재미있는 방탈출 게임을 제작하고 진행하실 수 있으며, 챌린지 템플릿을 활용하시면 재미있는 미션 게임 등과 같은 팀빌딩 프로그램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자유로운 페이지 추가 기능을 통해 다양한 주제의 토론 수업을 한 개의 보드 내에서 진행하실 수도 있고, 방탈출, 챌린지 등의 템플릿과 함께 담벼락, 그룹형의 템플릿을 같이 섞어서 구성하면 방탈출 후 소감, 챌린지 미션 참여 후기 등의 참여자 활동도 유도할 수 있습니다. 퀴즈앤에서는 이렇게 선생님들께서 쇼와 보드를 직접 만드실 수도 있지만 다른 분들께서 이미 만들어 놓은 공개된 쇼와 보드를 내 계정으로 가져오기 하여 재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공개된 쇼와 보드를 찾아볼 때는 화면 상단에 위치한 쇼 찾아보기와 보드 찾아보기 메뉴를 활용하실 수 있으며, 검색된 쇼와 보드의 내용을 확인한 후에 복사하기 또는 가져오기 할 수 있습니다. 퀴즈앤 보드에서는 참여자의 참여 현황을 보드 내 다운로드 메뉴 또는 참여자 현황 보기 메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지만, 퀴즈쇼 진행 결과에 대해서는 로그인 화면 좌측 메뉴인 레포트 메뉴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레포트 메뉴의 쇼 진행 결과 메뉴에서는 실시간 플레이 또는 미션 모드의 진행 결과인 학습 이력을 웹 화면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으며, 전체 참여자의 랭킹 현황, 퀴즈별 정답 현황, 종합 현황 등을 확인하실 수 있고, 더보기 메뉴의 엑셀 다운로드를 통해 파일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짧게나마 요약해서 퀴즈앤의 퀴즈쇼 기능과 협업보드 기능을 설명드려 봤습니다. 선생님들께 익숙하신 카훗, 패들렛과 같은 외국 에듀테크 플랫폼과 유사한 기능도 보셨고, 아울러 퀴즈앤만의 차별화된 방탈출, 챌린지 템플릿과 같은 기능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동안의 많은 선생님들의 관심과 격려로 현재 퀴즈앤은 전국의 많은 초중고, 대학교에서 활용하고 있으며 다수의 대기업과 중소기업에서도 비대면 직무교육 툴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부적으로는 올해 하반기에 일본과 글로벌 서비스 사이트 런칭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선생님들과 아이들을 저희 퀴즈앤 플랫폼을 통해 만나 뵙기를 기대하며, 언제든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문의하기 메뉴 또는 고객센터를 통해 연락 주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